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준석 신당 창당 선언, 이 나라를 뒤집을 수 있나? 네, 지금 이준석 신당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오마이뉴스에서는 네, 신당 창당 선언한 이준석 정치 바꾸는 길 동참해달라, 이러한 기사를 내보냈어요. 그래서 이준석 전 대표가 신속히 교류위에 연락망을 구성하고 경쾌하고 새로운 시도해 볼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을 이제 신당 창당 선언으로 받아들인 거죠. 네, 조선일보도 보면은 신당 창당 발긴 모집 나선 이준석, 네, 이르면 오늘 페북에 공고한다. 네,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 네, KBS 뉴스에서도 이준석 신당 추진 젠걸음 지지자들 조직화에 나섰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신당 창당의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는 건데요. 늦춰서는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이준석 전 대표를 뭐 지지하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제3지대에서 거대 양당 적폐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방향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준석 전 대표가 위성 정당화를 한다든지 또는 어느 정도 권력을 모아가지고 다시 국힘으로 돌아간다든지 안철수의 길을 걷지 않고 진짜 이 나라 정치를 완전히 뒤집겠다. 거대 양당의 적폐 정치를 뒤집고 좌파 우파로 나눠놓은 이러한 구소련 미국의 그러한 정치를 뒤엎고 진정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하여 대한민국 국민들의 진정한 삶을 위하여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거 하늘이 움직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정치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준석 그리고 또 천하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또 허은아 의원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는 합리적 판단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이언주 여기도 뭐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금태섭, 양향자 등등 뭔가 거대 양당 정치를 심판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좌우를 넘어서 이제는 우리가 현실, 특히나 국민 현실, 사회적 약자들의 현실, 이러한 현실을 해결해 나가는 해결책으로서의 그러한 정치 세계를 만들어 나간다라면은 이거는 큰 변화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지금 뭐 정의당이 움직여가지고 파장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또 뭐 금태섭이나 양향자 두 사람이 움직여가지고 파장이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준석이 움직일 때 어느 정도 지금 파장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준석 같은 경우에도 마음을 좀 비우고 자기 고집 정치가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와 거대 양당을 심판하겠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진정 희망을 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임한다라면은 이번에 제3지대 정치가 부활될 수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엘리트 정치가 아닌 오직 국민 주권 정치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갖고 움직여야 된다. 안철수식의 그러한 하나의 기득권 정치 이런 모습 말고 진짜 새로운 정치를 향한 그러한 발돋움이라면은 국민들이 호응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런 신선함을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못하면은 그 주변 인물들이 그걸 커버해줘야 돼요. 커버해줘가지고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정치 지형을 진짜 바꿔놔야 된다. 저 거대 양당의 적폐 정치를 무너뜨리고 저 무슨 핵관들, 뭐 윤핵관이 됐든 뭐 그동안 박핵관이 됐든 이런 과두정치, 소수의 우두머리들, 그리고 부역자들과 정치꾼들만 잘 먹고 잘 사는 정치가 아닌 정치의 본질인 국민의 행복 증진으로 가는 그러한 정치 형태가 만들어질 때 비로소 대한민국의 미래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준석 이 전 대표가 저는 장기표 지금 대표가 국회의원 소속으로 있는 듯한데 지금 특검 폐지 혁신당을 추진하죠. 그래서 좀 같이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접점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특권을 내려놓고, 특권을 내가 더 유지시킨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그 공감을 못합니다. 그래서 특권 폐지하겠다. 특권 폐지 혁신당, 그리고 이준석 뭐 또 정의당, 또 뭐 지금 잘못된 거대 양당 적폐 정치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그러한 사람들, 그리고 국민 주권 정치를 외치는, 또 직접 민주제를 외치는 그러한 세력들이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세력화 돼가지고 지금은 거대 양당 적폐 정치를 무너뜨리는데 총력을 기울인다라면은 희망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국민의 마음이에요. 네, 지금 국민의 심정은 타들어가고 있는 거죠. 벼랑 끝에서 떨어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이러한 부분들을 정치권에서 적극 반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